서경 주서 소고. 월 2월 기망 월 6일 을미에 왕이 조보 자주하사 즉 지우 풍하시다. 2월 기망에서 6일이 지난 을미일에 왕이 아침에 주나라로부터 와서 풍에 이르셨다. 유태보 선주 상택하여 월약래 3월 유병오 굴월 3일 무신에 태보 조지 운악하여 복택하니 궐기 득복하여 즉 경영하니라. 태보가 주공보다 먼저 가서 살 곳을 살펴보고 이윽고 3월 병오일 초사을에서 3일이 지난 무신일에 태보가 아침에 낙읍에 이르러 살 곳을 점치니 점괘를 얻어서 경영하였다. 월 3일 경술에 태보 내의 서은으로 공이 운악하니 월 5일 갑인에 위성하니라. 3일이 지난 경술일에 태보가 여러 은나라 백성들로서 낙수 물구비의 자리를 다스리게 하니 5일이 지난 갑인일에 자리가 이루어졌다. 약 2일 을묘에 주공이 조지 운악하사 즉 달관우 신읍영하시다. 다음날 을묘일에 주공이 아침에 낙읍에 이르러 곧 새 도읍을 경영할 곳을 두루 살펴보았다. 월 3일 정사에 용생 우교하시니 우이러라. 월 2일 무오에 내사우 신읍하시니 우일 양일 시일이러라. 3일이 지난 정사일에 희생을 교제에 쓰시니 소 2마리였다. 다음날 무오일에 새로운 읍에서 사제를 지내시니 소 1마리, 양 1마리, 돼지 1마리였다. 월 7일 갑자에 주공이 내조 용서하사 명서 은, 후, 전, 남, 방백하시다. 7일이 지난 갑자일에 주공이 아침에 글을 써서 모든 은과 후와 정과 나무 방백에게 명하였다. 궐기명 은서하시니 서은이 비작하니라. 이미 은나라 백성들에게 명하시니 많은 은나라 백성들이 크게 일하였다.
태보내의 서방 총군으로 출치패하여 내부 입석 주공하고 왈 배수 개수하여 여왕 약공하나니 고고 서은은 월찬의 어사니이다. 태보가 여러 나라의 총군을 데리고 나와서 패백을 취하여 다시 들어와 주공에게 주고 말하였다. 절하고 머리를 조아리고 왕과 공에게 진술하고자 합니다. 많은 은나라 백성을 가르쳐 구하는 것은 당신의 어사로부터입니다. 오호라 황천상제 개궐 원자 자대국 은지명하시니 유왕 수명이 무강 유휴시나 영무강 유휼이시니 오호 갈기요 내하 불경이리요. 아, 황천상제가 그 원자와 이 큰 나라의 은나라의 명을 바꾸셨으니 왕께서 천명을 받으신 것이 끝없는 아름다움이시나 또한 끝없는 근심이시니 아 어찌하리요. 어찌하여 삼가지 않겠습니까? 청기하종 대방 은지명하시며 자은 다선 철왕도 제천이여신만은 월궐 후왕 후민이 자복 권명하여 궐종의 지장 관제언을 부지 보포 휴지 궐 부자하여 이예로 유천하여 조골 망출 집하니 오호라 천역애우 사방민이라. 기권명 용무하시니 왕기질 경덕하소서. 하늘이 이미 큰 나라인 은나라의 명을 먼 후일에 끊고자 하시며 이 은나라의 많은 지혜로운 선왕들도 하늘에 계시건만 후왕과 후민이 이에 그 명을 위하여 일하면서 끝내는 지혜로운 자는 숨고 백성을 병들게 하는 자가 주위에 있거늘 지아비는 처자식을 끌어안고 보호할 줄 알아 슬픔으로 하늘에 호소하고 도망하다가 붙잡혔습니다. 아, 하늘이 또한 사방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시어 돌아보고 명하심을 덕에 힘쓰는 자에게 하셨으니 왕은 빨리 덕을 공경하소서.
상고 선민 유학컨대 천적하시고 종자보어신을 면계 천약하시니 금시에 기추 권명하니이다. 금상 유흥컨대 천적하시고 격보어신을 명계 천약하시니 금시에 기추 권명하니이다. 옛 선민인 하나라를 살펴보면 하늘이 인도하여 아들을 따라서 보호해 주시니 하늘을 명하여 살펴보아서 따랐는데도 지금에는 이미 그 천명이 떨어졌습니다. 이제 은나라를 살펴보면 하늘이 인도하시고 바로잡아 보전해 주시니 하늘을 향하여 살펴서 따랐는데도 지금에는 이미 그 천명이 떨어졌습니다. 금 충자사하시니 증 무유수구하소서. 왕기 계야 고인지덕이언을 신왈 기유능 계모 자천이언요. 이제 어린아들이 이으셨으니 노상한 늙은이를 버리지 마소서. 우리 고인들의 덕을 살펴보라고 말하거늘 하물며 계책을 살펴보는 것을 하늘로부터 한다고 함에 있어서이겠습니까? 오호라, 유왕은 수소하시나 원자재시니 기비능 하무 소민하여 금휴하소서. 왕불 가무하사 용고 외우 미남하소서. 아, 왕은 비록 나이가 적으시나 원자이시니 크게 백성들을 화합하게 할 수 있으니 이에 아름답게 하소서. 왕은 감히 뒤로 늦추지 마시고 백성들의 험함을 돌아보시고 두려워하소서. 왕이 레소 상제하사 자보구 토중하소서. 단도왈 기작 대읍하여 기자시로 배황천하며 비사우 상하하며 기자시로 중예라 하나니 왕이 권류 성명하시면 치민이 금휴하리이다. 왕이 와서 상제를 이으시어 스스로 땅의 한가운데서 일을 하소서. 저 단도 말하기를 큰 읍을 만들어서 이로부터 황천에 부흥하고 상하에 삼가 제사하며 이로부터 중도로서 다스릴 것입니다. 라고 하니 왕이 하늘에 이루어진 명을 가지시면 백성을 다스림이 이제 아름다울 것입니다. 왕이 선복 은 어사하사 비계 우와 유주 어사하사 절성하시면 유일 김해하리이다.
왕이 먼저 은나라의 어사들을 복정시켜 우리 주나라의 어사들에 가깝게 하고 돕게 하여 성을 절제하게 하시면 날로 좋은 곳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왕경 작소시니 불가 불경덕이니이다. 왕은 공경으로 처소를 삼아야 하니 덕을 공경하지 않으면 안됩니다. 아는 불감 불가무 유하며 역불가 불가무 유니니 아불감지하나니 왈 유하복 천명하여 유유영년가? 아불감지하나니 왈 불기연가? 유불경 걸덕하여 내 조추 걸명하니이다. 아불감지하나니 왈 유운이 수천명하여 유유영년가? 아불감지하나니 왈 불기연가? 유불경 걸덕하여 내 조추 걸명하니이다. 나는 하나라를 살펴보지 않을 수 없으며 또한 은나라를 살펴보지 않을 수 없으니 나는 감히 알지 못하니 하나라가 천명을 위하여 노력한 지 여러 해가 지나갔는지, 나는 감히 알지 못하니 연장자가 못할 것인지, 그 덕을 공경하지 아니하여 이에 그 천명을 떨어뜨렸습니다. 나는 감히 알지 못하니 은나라가 천명을 받아 여러 해가 지나갔는지, 나는 감히 알지 못하니 연장하지 못할 것인지, 그 덕을 공경하지 아니하여 이에 그 천명을 떨어뜨렸습니다. 금 왕이 사수 걸명하시니 아역 유자 이국명에 사약공이라 하나니 왕내 초복이었뇨. 이제 왕이 천명을 이어받으시니 저는 또한 이 두 나라의 명에서 공을 이을 것입니다라고 합니다. 왕이 처음 정치를 행함에 있어서이겠습니까? 오호라 약생자 망부 제골 초생하여 자의 철명하니 금천은 기명철가 명기룡가 명영령가 지금 아 초복이니이다. 아, 자식을 낳음에 처음 낳을 때에 스스로 밝은 명을 주는 것에 달려있지 않음이 없는 것과 같으니 이제 하늘은 그 밝음을 명할 것인가? 기륭을 명할 것인가? 여러 해를 지냄을 명할 것인가? 이를 아는 것은 지금 우리가 처음 다스림에 있습니다.
택신읍하사 사유왕이 기질 경덕하소서. 왕 기덕지용이 기천 영명이니이다. 새로운 읍에 자리 잡아서 왕께서는 빨리 덕을 공경하소서. 왕께서 덕을 쓰심이 하늘의 영원한 명을 비는 것입니다. 기유왕은 무리 소민의 음용비의로 역감진륙 용해하소서. 민약이라야 유공하리이다. 왕께서는 백성들이 일정한 법이 아닌 것을 지나치게 쓴다고 하여서 또한 과감하게 죽임으로 다스리지 마소서. 백성들의 뜻을 따라야 공이 있을 것입니다. 기유왕이 제덕원하면 소민이 내유형하여 용우천하라 월왕에 현하리이다. 왕의 자리가 덕이 으뜸인 자에게 있으면 백성들이 이를 본받아 천하의 덕을 써서 왕의 덕이 더욱 드러날 것입니다. 상하 근율하여 기왈하되 아수 천명이 비약 유화 영년하며 식물체 유은 영년이라 하나니 욕왕은 이 소민으로 수천 영명하노이다. 상하가 걱정하여 노력하며 말하기를 우리가 천명을 받은 것이 크게는 하나라가 여러 해를 지난 것과 같이 하여 은나라가 여러 해를 지낸 것을 피하지 말라고 해야 하니 왕께서는 백성을 데리고 하늘의 영원한 명을 받기를 원합니다. 배수 계수활 여소신은 감히 왕지 수민과 백군자와 월우민으로 보수 왕 위명 명덕하나니 왕이 만류 성명하시면 왕역현하시리이다. 아비 감근이라 유공 봉패하여 용공왕의 능기천 영명하노이다. 절하고 머리를 조아리며 아뢰었다. 저 소신은 감히 왕의 원수가 되는 백성과 여러 군자와 우호적인 백성을 데리고 왕의 위엄 있는 명령과 밝은 덕을 받아서 보존하게 하니 왕께서 끝까지 이룬 명을 소유하시면 왕이 또한 드러나실 것입니다. 제가 감히 수고롭다 여기는 것이 아니라 폐백을 공손히 받들어서 왕께서 하늘의 영원한 명을 비는 데 바칩니다.